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늘 감사합니다. 2020년 경자년의 토끼띠들 하반기 운세입니다. 하반기 총운 쪽으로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운세가 좀 좋다고 보시면 돼요. 상반기에는 좀 많은 뭐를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이 좀 답답하게 맥혀 있었다 하면 하반기 때는 좀 직진하면서 좀 풀려가는 운세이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. 모든 일들을 급한 계획을 세우고 가다 보면 체한다 그러잖아요. 급하게 생각하고 가는 것보다는 서서히 준비해서 하반기 때는 서서히 직진해서 가신다 생각하시면 문이 열릴 듯 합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해요. 오히려 상반기 때는 막막하고 답답했다 하시면 하반기 때는 새로운 기회가 들어온다고 해요. 그럴 때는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취업이든 아니면 직장이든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문이 열린다고 보시면 되니까 좀 그런 거를 좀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. 연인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좀 찾아드는 그런 운세이기도 하고요. 연인 사이라 하면 직성 싸움으로 인해서 서로가 좀 부딪힘이 있는 그런 하반기 운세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럴 때는 잘 좀 서로가 좀 이해하면서 좀 잘 넘어가면 되지 뭐. 그걸로 인해서 자꾸 싸우다 보면 누구 누구 하나가 질 사람이 없어. 그리고 토끼띠들도 오히려 되려 겨울만 되면은 직성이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. 불화증에 우울증에 그리고 뭔지 모르게 우울증에 좀 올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 기분 전환으로 좀 내려놓고 가시면 서로 간에 부딪힘이 있는 것도 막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부부 간에는 화합이 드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. 되려 서로 간에 좀 사이가 안 좋았거나 상반기 때 좀 부딪힘이 많았거나 아니면 매년 뭐 달라질 것도 없는 그냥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지내왔던 부부 간에 할지라도 하반기 때는 좀 화합이 드는 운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좀 좋은 가족 간의 애를 좀 씹어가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. 그리고 건강운 쪽으로는 토끼띠들이 좀 질환이 따라든다고 해요. 내가 그냥 이렇게 사소하게 좀 소소하게 내가 만드는 질병들, 내가 좀 무심히 그냥 지나쳐왔던 그런 걸로 인해서 좀 질환이 생기는 때이기 때문에 좀 건강관리 유념해서 좀 가시면 좋을 듯 해요. 상반기 때 뭐 좀 스트레스가 많았던 분들, 스트레스로 인해서 좀 만병이 오는 시기라고 하니까 그 만병 또한 좀 잘 피해갔으면 하고요.
이렇게 해서 하반기 때 토끼띠들이 오히려 올해는 총운적으로 좀 평탄한 달수가 좀 지나가는 해운년이거든. 근데 모르게 이상하게 기복이 좀 사업으로는 사업적으로 좀 답답하고 막막하고, 아니면 좀 내가 좀 크게 욕심만큼 좀 불리고는 싶은데 욕심이 채워지지 않아서 오히려 좀 스트레스가 많은 해운년이긴 한데, 이럴 때 차라리 그냥 좀 내려놓고, 왜냐하면 준비했던 게 서서히 풀려가는 시기라고 하니까 그 시기만 좀 잘 참았다가 참고 누른다 생각하시면 하반기 때는 좋은 기세로 좀 좋은 기운으로 기분 좋을 일 아니면 행사적인 일 그렇게 해서 좀 하반기 때 잘 치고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